기가바이트 이천이십삼 어로스 십칠 X XF Pro 코어 아이 나인, 인텔 십삼 세대 지포스 RTX 사천팔십 블랙 삼 테라바이트, 십육 기가바이트 Win eleven Home AORUS 십칠 X XF Pro 삼백육십이만 이천백사십 원, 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기가바이트 이천이십삼 어로스 십칠 X XF Pro 코어 아이 나인, 인텔 십삼 세대 지포스 RTX 사천팔십 블랙 삼 테라바이트, 십육 기가바이트 Win eleven Home AORUS 십칠 X XF Pro 삼백육십이만 이천백사십 원, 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기가바이트 이천이십삼 어로스 십칠 X XF Pro 코어 아이 나인, 인텔 십삼 세대 지포스 RTX 사천팔십 블랙 삼 테라바이트, 십육 기가바이트 Win eleven Home AORUS 십칠 X XF Pro 삼백육십이만 이천백사십 원, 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기가바이트 이천이십삼 어로스 십칠 X XF Pro 코어 아이 나인, 인텔 십삼 세대 지포스 RTX 사천팔십 블랙 삼 테라바이트, 십육 기가바이트.